안녕하세요. 베일드 A S M R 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베일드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블루예티로 찾아왔어요. 현재 밖에 비가 오고 있어서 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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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빗소리가 같이 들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점 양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제가 윈드스크린을 이 솜털 윈드스크린을 끼웠는데요. 원래는 그냥 검은 색깔을 끼려고 하다가 오늘은 이렇게 talking 위주의 ASMR을 하면서 이 솜털을 같이 윈드스크린을 같이 만져보려고요. 소리가 괜찮을지 잘 모르겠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최근에 집을 이사를 했어요. 6개월 사이에 엄청 큰 변화들이 많이 생겼는데 일단은 제가 서울을 벗어나서 서울 인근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제 이사를 또 ASMR을 하면서 꼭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내 이제 이사한 지 한 달 정도가 다 됐어요. 그래서 지금 얼추 집도 꽤 정리가 된 상태이고 그리고 이제는 낮에도 조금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저만의 스튜디오, 그런 작업실이 생겼습니다. 지금 이렇게 윈드스크린 만지는 게 약간 태풍 바람 소리 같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이런저런 얘기를 좀 많이 할 것 같은데 ASMR 채널도 물론 열심히 할 거지만 일상 데일리 플러스 채널도 유튜브에 개설을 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저의 어 이제 이사온 집에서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좀 더 궁금한 ASMR behind story 같은 거를 저의 일상 채널 베일드 플러스 채널에서 조금 재밌게 좀 더 친근하게 풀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기획하고 있는 저의 베일드 ASMR 채널은 창의적인 컨텐츠도 좋지만 조금 ASMR 본연에 집중한 되게 basic한 ASMR 영상을 만들어야겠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핸드무브먼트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layered sound를 같이 찍을 계획이었는데 아마 이 영상을 찍고 같이 찍을지 고민이에요. 지금이 새벽 2시 40분 정도 됐습니다. 어차피 내일이 토요일이니까 저는 좀 부담이 없어요.
약간 귀를 포근하게 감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그렇게 느껴지시나요? 저도 ASMR을 시작하면서 마이크를 많이 사게 됐지만 정말 이 예티 마우, 이 예티 마우스는 애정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 조그만 게 되게 컴팩트하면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신 분들 중에 ASMR을 또 하고 싶은 구독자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 예티 마우스를 어, 추천할 것 같아요. 아참, 그리고 새학기가 됐죠? 벌써 이제 겨울이 지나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요거 노란 색깔 옷을 일부러 입었습니다. 올해는 벚꽃 보러 가서 좀 꽃 구경도 좀 하고 사진도 예쁘게 찍고 그러려고요. 머리 똑똑 이 윈드스크린을 왜 사용하는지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ASMR을 촬영하면 정말 작은 소리까지도 전부 녹음이 되기 때문에 소리가 다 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콧소리나 입바람 소리를 줄이려고 이 윈드스크린을 사용하는 겁니다. 약간 말소리에 비해서 만지는 소리가 조금 큰 것 같은데 오늘의 메인은 이 녀석이에요. 저는 거들 뿐입니다. 어, 그리고 또 늘 하는 얘기인 것 같은데 정말 이번 겨울을 보내면서 제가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얼굴도 엄청 보동보동해지고 운동도 잘 안 가고 그래서 최근에는 다시 운동을 나가기 시작했는데 그것 때문에 카메라를 켜면 자꾸 보기가 싫더라고요. 한 겨울 보내면서 7, 8kg 정도 찐 것 같아요. 아마 영상에서도 조금 티가 날 것 같아요. 너무 살쪘다고 뭐라 안 그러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얘기하면서 촬영하니까 뭔가 마음도 편하고 진짜 얘기하는 것 같아서 재밌어요.
비가 조금 더 거세게 오는 것 같아요. 빗소리를 따로 안 깔아도 빗소리가 이렇게 같이 들어가니까 좋지 않아요? 예전에 예전에 Q&A 할 때 이제 구독자 분들께서 저한테 물어봤던 게 주로 어떤 ASMR을 많이 듣냐고 물어보셨거든요. 저는 진짜 빗소리 엄청나게 좋아요. 그래서 잘 때 Rain for Sleeping 아니면 빗소리 ASMR, 텐트 빗소리 아니면은 빗소리랑 같이 장작 나는 소리, 숲에서 나는 빗소리 진짜 안 들은 게 없을 정도로 빗소리라고 검색하면은 한 상단에서 30개 정도는 영상을 시청했던 그 흔적들이 빨간 거, 그 로딩바로 표시가 돼요. 저는 그래서 너무 피곤하거나 조금 심적인 안정감을 찾으면서 쉬고 싶을 때 빗소리를 틀어놓고 누워서 쉬거나 잠을 자는 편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비가 와서 뭔가 ASMR을 듣진 않겠지만 저는 그 정도로 빗소리를 되게 좋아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조금 속상한 얘기를 전해드리면 이전에 올렸던 제 ASMR 영상들이 대부분 유튜브 노란 달러? 노란 딱지를 받았더라고요. 쌍둥이 영상도 노란 딱지를 받았고 개인적으로 정말 잘 촬영했다 싶은 게 쌍둥이 영상이었는데 유튜브에서 노란 딱지를 박아버렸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아, 그래서 그 영상을 지우고 다시 올릴까 고민을 했었는데 거기에 남겨진 흔적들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댓글도 그렇고. 그래서 너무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기로 그냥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새벽 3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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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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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night. 빗소리, 빗소리 톡톡톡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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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소리 약간 문득 든 생각이 비행기 날아가는 소리 같기도 해요. 꿈나라의 비행기입니다. 지구를 세 바퀴 돌아서 다시 세 바퀴 돌고 꿈나라로 갑니다.
핸드무브먼트를 찍으려고 했는데 잠깐 여기서도 이렇게 해볼게요. 잠이 든다. 잠이 든다. 잠이 든다. Go to sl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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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이 든다. Go to sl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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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잘 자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잘 자요.